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치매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아멘. 요나단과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사무엘서는 다윗 이야기를 시작하시고 왜 요나단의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은 다윗과 요나단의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나단이라는 또 다른 관계의 사람을 등장시키시고 두 사람의 관계를 보여주고 있지요. 그래서 성경은 두 사람과 사울의 모습을 통해서 성경이 말씀하고자 하시는 두 종류의 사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관계 유형의 사람이고요. 두 번째는 자기 중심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찾으시고 세우시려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하나님이 세우셔서 시대를 이끌어가게 하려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그들의 관계는 어떤 모습입니까? 그러한 관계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일어나는 능력은 어떤 것입니까?
첫 번째, 관계 유형의 사람입니다. 성경은 요나단의 이끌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시죠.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왜 요나단은 다윗을 그렇게 사랑하게 된 것일까요? 요나단이 다윗에게 사랑할 정도로 끌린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러나 우리는 다윗과 요나단이 서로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압니다. 먼저는 나이 차이지요. 다윗과 요나단은 거의 스무 살 가까이 나이 차이가 납니다. 다윗이 아직 소년이지만 요나단은 이미 성숙한 사람입니다. 두 사람의 교제가 쉽지 않은 이유이지요. 또 하나는 신분 차이입니다. 요나단은 왕자의 신분입니다. 앞으로 왕위를 이을 가능성이 큰 사람이지요. 그에 반해서 다윗은 가난한 집안 출신이었고 외모도 뛰어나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에게 끌려서 사랑할 이유가 별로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요나단은 왜 다윗에게 끌렸을까요? 다윗의 어떤 점 때문이었을까요? 그것이 무엇이었을까? 언어라고 생각합니다. 다윗의 언어와 요나단의 언어가 같습니다. 그러나 그냥 언어가 같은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사용하는 언어는 믿음의 언어입니다. 먼저 요나단의 언어를 보시지요. 요나단이 블레셋을 습격하기 전에 자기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십사 장 육 절 말씀에 기록되기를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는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음에 다윗의 언어를 보시죠. 십칠 장 이십육 절에 기록되기를 이 할례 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그리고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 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이렇게 말하죠.
두 사람의 언어가 같다는 것은 그들의 신앙이 같다는 것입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에 나타난 다윗이 사용하는 믿음의 언어를 들으면서 누구보다 가슴이 시원했을 사람이 바로 요나단이었을 것입니다. 아무도 나서지 않는 상황에서 믿음으로 나선 다윗이 싸우는 모습을 보고서 누구보다 감동했을 사람이 바로 요나단이었던 것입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보면서 아멘, 아멘으로 화답했을 것입니다. 영적 동지를 만난 것 같은 느낌이었을 것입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보면서 한없는 기쁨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단은 다윗에게 끌리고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게 된 것입니다. 끌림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은 어떤 것에 끌리고 있습니까? 사람이 거룩한 것에 끌리는 것이 축복입니다. 요나단이 사울에게 끌렸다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요나단이 다윗에게 끌리는 것이 축복이 아니었겠습니까? 요나단은 이러한 끌림을 따라갔습니다. 신앙생활이란 바로 이렇게 하는 것 아닐까요? 끌림. 하나님이 주신 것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따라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요나단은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마음을 따라갑니다. 세상적인 이유와 조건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갈 때 요나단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자리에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이끌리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여러분이 따라가고 계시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관계의 사람들인 다윗과 요나단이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또한 서로의 관계 안에 서 있는 모습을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신앙생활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관계 유형의 사람입니다. 다윗을 만난 사울과 요나단의 모습이 다르지요. 그 다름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먼저 사울의 내어줌을 보시죠. 이 절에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 아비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치 아니하였고 라고 기록합니다. 사울은 다윗의 재능 때문에 다윗을 자신의 집에 머무르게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군대 장관으로 삼습니다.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다윗을 사용합니다.
다음으로는 요나단의 내어줌을 보시죠. 삼 절 사 절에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그랬어요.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다윗을 자기 집에 머물게 한 사울과 다르게 요나단은 다윗과 언약을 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것들을 내어주었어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일 절을 다시 보시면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라는 말씀이 그 이유입니다. 마음이 하나가 되다라는 것은 묶여지다라는 뜻입니다. 기생 라합이 여리고성의 자기 집 창문에 빨간 줄을 내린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즉, 다른 것이 이제는 하나로 묶여지다라는 뜻입니다. 여리고 백성이었던 라합은 그러한 행동 때문에 이스라엘과 묶여졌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족보에까지 들어오게 됩니다. 요나단과 다윗이 묶여지다, 하나가 되다라는 뜻입니다. 절대 하나가 될 수 없는 운명인데 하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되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섭리가 아닐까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두 사람 사이에 있는 것입니다. 요나단의 내어줌 뒤에, 요나단의 행동 뒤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것입니다. 요나단과 다윗의 만남, 요나단의 내어줌에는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려는 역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요나단의 내어줌을 통해서 다윗을 세우시고 다윗을 통해 시대를 바꾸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사울의 유행이십니까? 아니면 요나단의 유행입니까? 사울처럼 나 중심의 내어줌을 하고 계시나요? 아니면 요나단처럼 하나님이 이끄시는 내어줌을 하고 계십니까? 어떤 내어줌이냐에 따라서 우리를 통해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일이 달라집니다. 세 번째는 자기 중심의 사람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다윗을 백성들이 노래합니다. 칠 절에 보시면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그랬어요. 사울은 이 소리를 듣고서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사울의 감정이 격동했습니다. 사울은 여인들의 노래를 듣고 평정심을 잃었습니다. 사울의 내면에 폭풍이 일어났습니다.
살아가면서 마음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지요. 배의 평형이 유지되지 않으면 배가 뒤집힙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내면의 평정심이 깨어지면 삶이 무너집니다. 삶이 무너지면 위험해지지요. 감정이 굴곡이 있으면 늑비공처럼 됩니다. 어디로 튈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위험한 것이지요. 본문에 보면 시기와 질투가 평정심을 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언제 시기와 질투가 일어났습니까? 비교할 때 시기심과 질투심이 생기는 것입니다. 팔 절 말씀 보시죠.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요나단의 이끌림과 내어줌과 반대로 사울 왕은 다윗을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울이라는 사람이 관계의 사람이 아니라 자기 중심의 사람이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기뻐하는 요나단과 다르게 다윗을 시기합니다. 구 절에 보시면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우리는 항상 무엇인가를 주목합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을 결정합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이 우리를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을 주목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사울은 시기심으로 가득 차 다윗을 주목했습니다. 그런데 주목했다고 표현되어 있지만 사울은 시기심으로 눈이 뒤집힌 거지요. 사울은 다윗에게 집중했습니다. 다윗으로 인해 사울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다른 것을 볼 여유가 없었습니다. 다윗의 움직임만 보며 신경을 곤두세웠습니다. 시기심이 있으면 정상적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시기하는 대상에게 마음을 빼앗겨버리기 때문입니다. 감정의 에너지를 한 곳에 쏟기 때문입니다. 잠언 십사 장 삼십 절 말씀 보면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시기하면 뼈가 썩을 뿐 아니라 영혼이 망가진다는 것입니다. 사울은 시기심에서 멈추지 않고 결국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데까지 나아가지요. 십일 절입니다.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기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알지 못하는 사울은 자기 중심을 따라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요나단의 모습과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그 차이가 어디에서 나왔는지를 알게 됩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두 유형의 사람에 대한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첫째, 하나님과 관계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 요나단이죠. 두 번째, 하나님이 없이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 사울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과 함께 하실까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 주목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십니다. 사울은 다윗을 주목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공격하는 사울을 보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만 주목했습니다. 그의 시선은 오직 하나님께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던 것이죠. 그의 시선이 하나님께 있었습니다. 하나님만 주목하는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경쟁하며 살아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 앞에 뛰어나게 보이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오직 한 분 하나님께만 우리의 시선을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합니다. 사람들이 손뼉을 쳐준다 해서 들뜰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무시한다고 해서 속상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사람들과 비교하며 열등감을 느낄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상태나 다른 사람을 보지 말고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유형의 사람이십니까? 어떤 신앙생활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까? 첫째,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대로 내어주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고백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섬겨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보잘것없는 인생을 차별 없이 부르시는 하나님의 완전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날마다 마음과 삶의 뿌리를 말씀에 깊이 내려 견고하고 순전한 신앙인으로 서게 하옵소서. 우리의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생명의 향기와 하늘의 평화가 감돌게 하시며 눈에 보이는 상황을 쫓아가지 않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높은 자리와 좋은 물건과 영향력, 인지도가 있는 삶, 더 높아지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도 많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유명을 추구하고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나의 나됨은 온전히 주님으로 인한 것임을 고백하며 하나님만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평가에만 괴로워하는 몸부림을 가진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우리에게 남아있는 인생의 시간들이 주님의 은총을 더욱 깊이 자각하게 하시고 세상이라는 필드에서 우리의 선한 영향력이 흘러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